라면 먹을 때 단무지랑 같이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 이 방에는 맛잘알 한 열 명 정도 있는 방이네. 나머지 이백여 명 다 마달못이구나. 단무지는 좀 아니죠? 나가! 오늘은 빨리 하고 빨리 꺼. 방제를 좀 바꿔야겠네요. 빨, 하, 빨, 커. 아, 속전속결로 하라고요? 너무 어른 같아. 엠지 같지가 않잖아. <laughs> 아직도 엠지 호소하고 있네. 그건 엠지 같지 않잖아요. 속전속결이었으면 진짜 아저씨 같잖아요. 아, 제가 엠지 집착을 하는 게 아니고 저는 그냥 속전속결 같은 말 안 쓰는 엠지 호소가 아니라 아재 부인, 아재 부정. <laughs> 아재 부인이라고 하니까 아재 부인 같잖아. 그거 말고 <laughs> 아재 부정. 배부르고 싶은 마음 없어요. 배고프기 싫은 거예요. <laughs> 달라. 완전 다르잖아. 피곤한가 보다고요? 아무 말 대잔치 하는 거 보니까? 뭐, 뭔 소리세요? 이 방송 몇 년 단위로 봤네 저분은. 바로 아네. 몇 마디 그냥 털어놓기만 해도 내 건강을 알아. 한의사님도 최소한 이건 짚어야지 아는데 저분은 그냥 몇 마디 토크 질만 보고 난조. 컨디션 난조. 으, 컨디션 떨어졌네. 아, 톤만 봐도 알아? 아, 지금 헛소리 톤이다. <laughs> 오늘 불량식품 톤. <laughs> 아니, 뭐가 이렇게 이상하다? 뭘 업데이트를 했더니 이렇게 광고가 자꾸 밑에 뜨지? 오비에스 이거 방송하는 프로그램을 켰는데 제가 요즘에 이거 하-, 켜면 몇 번을 강제 종료하고 다시 켜야지 화면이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고장나면 나 다시 방송을 못할지도 모르는데 <laughs> 나, 나 다시 이 세팅 감당할 자신 없는데 저 이사가도 방송 앞으로 못할지도 몰라요. 만약 이 작업실을 옮기게 되면 나 다시 이렇게 세팅할 자신이 없, 없다우 그러고 있었는데 업데이트가 띵 뜬 거예요. 근데 제가 그동안 오비에스 업데이트하고 일이 꼬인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왠지 이 고장이 고쳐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또 업데이트를 미련하게 눌렀어요. 또 업데이트하고 다시 켜자마자 화면이 켜졌어. 어쩌면 이번 업데이트로 고쳐졌나? 나 지금 너무 놀란 거 알아요? 이 뒤에 저 이 주황색 의자까지는 낯이 익잖아요. 이 단무지 같은 이 노란 게 뭔지 도무지 모르겠는 거야. 뭐지 이 노란 거? 의자인가? 뭐 이렇게 봤는데 아무것도 없어. 뭐지? 뭐가 비치는 거지? 이렇게 봤더니 마이크의 뒷모습이었어. 마이크. 깜짝 놀랐네. 단무지인 줄? 라면 먹을 때 단무지랑 같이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 이 방에는 맛잘알 한 열 명 정도 있는 방이네. 나머지 이백여 명 다 마달못이구나. 단무지는 좀 아니죠? <laughs> 방금 단무지는 좀 아니죠 하신 분이랑 그 다음에 지금 단무지 부인이라고 하신 분 좀 나가주세요. 단무지 부인.
나가! 라면에 단무지 맛들리잖아요. 김치 먹는 사람 이해 안 돼요. 라면의 면과 국물에 살짝 그 새콤함이 들어가면 더 맛있어요. 라면에서 유일하게 빠지는 맛이 새콤함이거든요. 그걸 단무지가 살짝 채워준단 말이에요. 라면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단무지가 있잖아. 라면 먹고 뭐가 맛있다는 거야? 하고 단무지 이렇게 집어먹어. 그러면 여러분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 마달못 여러분들의 말도 일리는 있어. 그렇게 먹으면 별로예요. 뜨거운 라면일 때 얇고 시원한 단무지를 탁 들어가지고 라면 위에다 탁 놓으세요. 약간 그 샤브샤브처럼 아래만 살짝 뜨거워지겠죠? 그 상태에서 젓가락으로 이렇게 면과 함께 집으세요. 이렇게 살짝 싹 잠기면서 국물에 한번 샥 담, 잠기면서 면과 함께 들어 올려지겠죠? 그럼 단무지가 너무 차갑지도 않고 면이 또 너무 뜨거운 부분은 살짝 식으면서 환상의 식감과 새콤함. 어우, 침 나오네. 여러분 저 믿으세요? 딱 세 번만 해보세요. 단무지를 리필하는 당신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저는 이제 휴게소에 가서 라면을 먹잖아요. 죄송한데 단무지 좀 많이 주세요. 애초에 많이 받아와요. 계속 계속 면이랑 같이 먹어 저는. 제 최애 라면은 뭐 여러, 여러 가지로 돌고 돌아서 신라면, 신라면하고 너구리 제일 좋아하고요. 제 라면과 함께하는 단무지 사랑은 함정이 좀 하나 있는데요. 집에는 보통 단무지가 없어요. 그래서 집에서 라면 먹을 땐 단무지 안 먹어요. 안 먹는 게 아니라 못 먹지. 없으니까. 집에서 먹을 땐 그냥 먹어요. 휴게소에서 먹을 때만 그렇게 단무지를 달라 해가지고 계속 먹어요. 다윤이가 얼마 전에 저랑 집에 둘이 있었을 때가 있었는데, 다윤아 햄버거 먹을래? 라면 먹을래? 막 고민하더니 라면이 먹고 싶대. 둘이 같이 편의점에 갔어요. 라면을 막 고르는데 아직 매운 라면까지 못 먹거든요. 그래서 일단 진순, 진순 딱 고르고, 근데 어? 순아, 순하리인가? 순한 것인가? 안성탕면에서 뭐 순한 맛이 나왔어요. 어? 아빠 안성탕면 순한 맛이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안성탕면 요거, 요거, 요거 안 매운 맛인 것 같은데 이것도 먹어볼래? 이랬더니 아 요즘에 우리 반 애들이 자꾸 안성탕면 안성탕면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나 안성탕면 궁금하대. 이거 딱 골랐더니 아 근데 이거 맛이 없으면 어떡하지? 아, 아, 막 계속 고민을 하더니 나 그러면 그냥 진라면 순한 맛 할래. 먹어본 맛. 근데 또 아빠 입장에서 얘가 날 닮아서 이렇게 도전을 두려워하는구나. 인생 뭐 있어? 그냥 다현아 그러지 말고 궁금하니까 두 개 다 사볼래? 두 개 다 사서 집에 가서 결정할래? 아빠는 만약에 진짜 먹었는데 맛이 하나도 없으면 아빠 주든지 뭐 좀 맛없으면 버리고 다른 거 끓여줘도 되고. 아빠 버리면 엄마한테 혼나. 맞는 말. 괜찮아. 두 개 다 사, 다현아. 집에 가서 결정해. 알겠지? 아 좋아가지고.
이렇게 딱 사가지고 집에 왔어요. 그래서 제가 순하군 안성탕면 검색해봤어요. 스코빌 지수 영. 아예 안 매운 라면인 거야. 약간 그 약, 라면을 초딩들이 먹는다는 거는 약간의 챌린지를 함유하고 있어요. 나 매운 거 먹을 줄 안다. 이제 나도 많이 컸지? 나 맵찔이 아니야. 약간 이런 그 재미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예 안 매운 거는 또 관심이 없어요. 그럴 바에는 사실 그냥 안성탕면도 그렇게 많이 맵지 않으니까. 이거 아예 안 맵대 그랬더니 나 그러면 진라면 먹을래. 그래서 진라면을 먹었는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는지 혹시 아시는 분? 뭔 얘기하다가 이 얘기가 나왔죠? 아, 아 이게 단무지같이 생겼다고 지금 여기까지 온 거예요, 이야기가? 하, 대박 사건. 오비에스 업데이트 얘기하다가요? 그런 미친 사람이 있어요? 오비에스 업데이트 얘기하다가 순하군 안성탕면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오비에스, 마이크, 단무지, 라면, 순하군. 여기 바로 당신. 그게 바로 나? 아, 그리고 저는 휴게소에서는 라면에 단무지를 즐기고요. 집에서 먹을 때 제가 좀 맛있게 먹는 법. 예전에 제가 소개한 적 있지 않나요? 김, 맨김. 펄펄 뜨거운 그 라면에 위에다 김을 촥 얹어. 그러면 김이 으 이러면서 으 뜨거워 이러면서 쪼그라들거든요. 그때 같이 면과 집어서 이렇게 먹는 사람 있어? 유재석 형님 이렇게 드시죠? 유재석 형님 맛잘알이 아니야. 재석이 형한테 마달못이라고 할 수 있어? 이렇게 즐기는 사람 유재석, 고영배 let's go. 아시겠죠? 아, 순하군요. 아, 당연히 그래도 진라면 순한 맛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순하군 안성탕면은 찬장에. 아, 나 순한데. 나중에 유나 끓여주려고요. 유나 엄청 좋아할 것 같지 않아?